숨을 거두기 직전까지 아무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단 한 가지 작은 징조만 알았더라면 제 가장 가까운 친구는 지금도 제 곁에 있었을 겁니다. 저는 검은 정장을 입고 영정 앞에 서 있었습니다. 45년 전 서울대 의대에서 함께 공부했던 동료이자 친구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면서 말이죠. 도현아, 내가 몰랐어. 그 친구가 남긴 마지막 말이 제 마음속에 깊이 남았습니다. 췌장암을 발견했을 때는 이미 늦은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 친구는 몇 달 전부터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거든요. 더 안타까운 건 처음부터 알아차릴 수 있었던 변화였는데도 놓쳐버렸다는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화기내과 전문의 정도입니다. 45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왔지만 이때만큼 무력감을 느낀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욱 절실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정말 조기 발견만 되었더라면 달라질 수 있었던 사례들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한 사람이라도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췌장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간단한 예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중간에 끄시면 중요한 정보를 놓칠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무료로 한번 클릭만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과 공유하셔서 모두 건강한 노년을 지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나라에서는 매년 6,000명 이상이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더 안타까운 사실은 이 중 약 90%가 이미 손쓸 수 없을 정도로 늦게 발견된다는 점입니다. 지금도 어디선가 왜 몰랐을까 라며 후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 역시 45년 동안 수많은 환자와 가족의 눈물을 지켜보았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과 가족을 지킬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알게 될 겁니다. 실제로 조기에 발견하면 5년 생존율이 80%까지 올라갑니다. 자, 이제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이나 주변 분들에게 이런 증상이 있다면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입니다. 췌장암 환자의 80% 이상에서 나타나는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특별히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체중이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췌장은 우리가 섭취한 음식을 소화시키는 효소를 분비하는 장기입니다. 암세포가 이 기능을 방해하면 음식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고 몸이 필요한 영양분을 흡수하지 못하게 됩니다.
지난해 65세 김병수 씨는 평소 85kg이던 체중이 2개월 만에 72kg으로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나이 탓으로 여겼지만 검사 결과 초기 췌장암으로 진단되었습니다. 다행히 조기 발견으로 수술이 가능했고 현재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체중이 줄어드는 것과 병적인 체중 감소는 분명히 다릅니다. 최근에 이유 없이 체중이 많이 줄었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두 번째, 등이나 복부의 지속적인 통증입니다. 췌장은 우리 몸 깊숙한 곳, 위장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 종양이 생기면 주변 신경을 압박하면서 통증이 발생하며 특히 등으로 뻗치는 통증이 특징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 근육통이나 소화불량으로 오해하기 쉬운데 이 통증은 일반 통증과 차이가 있습니다. 밤에 심해지고 앞으로 몸을 숙이거나 웅크리면 통증이 완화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작년에 58세 박미자 씨는 처음엔 허리 디스크로 착각해 정형외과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6개월간 개선되지 않았고 정형외과 검사에서도 이상이 없었습니다. 소화불량과 야간 통증 때문에 정밀 검사를 진행한 결과 췌장꼬리 부분에 작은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혹시 원인 모를 등 통증이 계속된다면, 특히 밤에 더 심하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세 번째, 지방변입니다. 많은 분이 잘 모르지만 매우 중요한 증상입니다. 지방변은 소화되지 않은 기름기가 변에 섞여 나오는 상태를 말합니다. 변이 평소보다 묽고 기름기가 많아 물에 뜨거나 변기에 기름층이 생긴다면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냄새도 평소와 다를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날까요? 췌장에서 나오는 소화 효소가 부족해 지방을 제대로 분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62세 이정식 씨는 변기 물이 기름지고 냄새도 이상하다고 말씀하셨고 검사 결과 췌장 머리 부분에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조기 발견으로 치료가 진행 중입니다. 작은 화장실 습관 변화도 놓치지 마세요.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황달입니다. 황달은 눈 흰자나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증상입니다. 췌장 머리 부분 종양이 담관을 압박하면 담즙 흐름이 막혀 발생합니다. 초기에는 가려움증으로 시작할 수 있으며 소변색이 짙어지고 변이 회색빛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황달은 비교적 늦게 나타나지만 눈에 띄는 증상이라 환자들이 빨리 병원을 찾게 되어 조기 발견 기회가 됩니다. 70세 최인순 씨는 며느리의 지적 덕분에 진료실을 찾았고 췌장 머리 부분 종양으로 인한 황달이 확인되었습니다. 수술은 어려웠지만 담관 스텐트 삽입으로 증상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최근 온몸 가려움증이나 소변색 변화가 있었다면 주의하세요.
다섯 번째, 갑작스러운 당뇨병입니다. 50세 이후 갑자기 당뇨가 발생하거나 기존 당뇨가 갑자기 악화된다면 췌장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생산하는 장기이기 때문에 종양이 생기면 인슐린 기능이 저하되거나 종양에서 나오는 물질이 인슐린 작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췌장암 환자의 50에서 80%가 진단 2년 전부터 당뇨가 새로 생기거나 악화된다고 합니다. 55세 정만호 씨는 평생 건강했지만 갑자기 당뇨가 생겼고 가족력도 없었습니다. 정밀 검사 결과 초기 췌장암이 발견되어 현재 수술 후 회복 중입니다. 단순히 당뇨만 치료했다면 큰 위험이 될 수 있었습니다. 최근 갑작스러운 당뇨 발생이나 악화가 있었다면 반드시 검사를 고려하세요. 이제 이러한 신호들을 확인했으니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할지 알아볼 차례입니다. 정확하고 신속한 진단법 3가지를 소개합니다. 이 내용은 매우 중요하니 놓치지 마세요. 영상 마지막에는 췌장을 건강하게 지키는 생활 습관도 알려드립니다. 45년간의 경험으로 말씀드리지만 조기 진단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최근 검사 기술도 크게 발전했습니다. 첫 번째, 특수 혈액 검사입니다. 일반 건강검진과 달리 췌장암에 특화된 검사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CA19대 구종양 표지자 검사입니다. 췌장암 환자의 70에서 90%에서 수치가 상승하며 정상치는 보통 37 이하입니다. 췌장암이 있으면 수백에서 수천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합니다. CA19대 9 수치가 높다고 해서 반드시 췌장암인 것은 아닙니다. 담석이나 췌장염 같은 다른 질환에서도 상승할 수 있습니다. 초기 췌장암에서는 정상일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CA19대 9의 CCA 125 등 다른 종양 표지자와 함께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검사법이 개발되었습니다. 혈액검사는 간단하고 부담이 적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드시 다른 검사와 함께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두 번째, 복부 CT 검사입니다. 이 CT 스캔은 췌장의 모양과 크기, 주변 장기와의 관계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특히 조영제를 사용한 3상 CT는 췌장암 진단에 매우 중요합니다. 3상이라는 이름은 조영제를 주입한 후 시간에 따라 3번 촬영하기 때문에 붙여졌습니다. 동맥기, 정맥기, 지연기로 나누어 촬영하면 췌장암의 특징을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췌장암은 일반 췌장 조직보다 조영제가 덜 흡수되므로 화면에서 어둡게 나타납니다. 구름 속의 작은 검은 점처럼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숙련된 영상의학 전문의는 1, 2cm 크기의 작은 종양도 찾아낼 수 있으며 CT의 정확도는 약 90에서 95%로 매우 높습니다. 또한 종양의 크기, 위치, 전이, 상태까지 한 번에 확인 가능해 치료 계획 수립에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CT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매우 작은 종양이나 다른 질환과 구별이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검사가 바로 내시경 초음파 EUS입니다. EUS는 내시경 끝에 초음파 장치를 달아 위나 십이지장 안에서 직접 췌장을 관찰하는 기술입니다. 마치 췌장 바로 옆에서 초음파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EUS의 가장 큰 장점은 해상도가 매우 높다는 점입니다. 약 5mm 정도의 작은 종양도 발견 가능하며 정확도는 85에서 95%로 높습니다. 또한 검사 중 의심 부위가 있으면 즉시 조직 검사도 가능합니다. 가는 바늘로 세포를 채취하는 방식입니다. 검사 과정은 일반 내시경과 유사하지만 조금 두꺼운 내시경을 사용하며 진정제를 통해 검사 중 통증이나 불편은 거의 없습니다. 검사 시간은 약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EUS의 단점은 모든 병원에서 시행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숙련된 의사와 특수 장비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대학 병원을 중심으로 점점 보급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진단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어느 검사가 가장 좋은지 궁금하실 텐데요. 사실 각각 장단점이 있어 상황에 맞게 조합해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고위험군이라면 먼저 혈액검사와 CT를 받고 의심 소견이 있을 경우 EUS까지 진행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진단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이제 췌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누구나 실천할 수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 먼저 충분한 물 섭취입니다. 많은 분이 물 마시기를 가볍게 여기지만 사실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 최소 1.5에서 2리터, 개인 체중에 따라 1kg당 약 30ml 정도를 권장합니다. 왜 물이 중요한가요? 췌장에서 나오는 소화 효소가 제대로 기능하려면 충분한 수분이 필요하며 체내 독소 배출과 염증 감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췌장액의 약 98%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수분이 부족하면 췌장액이 끈적해지고 췌관이 막힐 위험이 커집니다.
이는 만성 췌장염을 유발하고 장기적으로는 췌장암 위험도 높일 수 있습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하루 물 섭취량이 1리터 미만인 사람은 2리터 이상 마시는 사람에 비해 췌장암 위험이 약 37% 높다고 합니다. 물 마시는 방법에도 팁이 있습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기상 직후 한 잔, 식사 전후 한 잔씩 규칙적으로 마시는 방식입니다. 6개월 전 60세 김선영 씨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평소 물은 거의 마시지 않고 커피나 음료수만 섭취하던 분이었습니다. 물맛이 없어서 잘 안 마셔요 라고 하셨죠. 하지만 건강검진에서 췌장 수치가 다소 높게 나왔고 다른 검사는 정상이었지만 만성 탈수 상태가 췌장에 부담을 주고 있었습니다. 제가 물 섭취를 권하자 3개월 후 재검사에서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물을 마시는 것이 이토록 중요하다는 사실을 실감한 사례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물 마시기를 실천해 보세요. 핸드폰에 알람을 맞춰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건강한 식습관입니다. 췌장 건강에 가장 해로운 음식은 기름진 음식과 가공식품입니다. 특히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췌장에 염증을 일으키고 장기적으로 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반대로 도움이 되는 음식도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 생선, 통곡물 등이 그것입니다. 예를 들어 브로콜리, 양배추, 시금치 같은 채소에는 설포라판이 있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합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생선 중에서는 고등어, 삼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이 좋으며 일주일에 2, 3회 정도 섭취하면 됩니다. 육류는 기름을 제거하고 굽거나 삶아서 드세요. 피해야 할 음식은 튀김류, 가공육, 탄산음료, 과도한 알코올입니다. 특히 알코올은 췌장염의 주요 원인이며 장기적으로는 췌장암 위험도 높입니다. 예를 들어 지난해 61세 김만수 씨는 회사 회식이 많아 거의 매일 술을 마시고 야식으로 치킨이나 피자를 자주 먹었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췌장 효소 수치가 지속적으로 높게 나왔고 만성 췌장염 초기 단계로 확인되었습니다. 권장한 생활 변화는 술 줄이기, 야식 끊기, 2주 단위 식단 교체였습니다. 6개월 후 재검사에서 수치가 개선되었고 몸이 가벼워지고 소화도 잘 되었습니다. 여러분, 식습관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저녁 튀김 대신 구운 생선은 어떨까요? 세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암 예방에 좋다는 사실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췌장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췌장암 위험이 30에서 40% 낮습니다. 운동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 만성 염증 감소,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이며 비만은 췌장암의 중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헬스장에 무리하게 다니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30분 빠른 걸음 걷기나 일주일 3, 4회 가벼운 운동으로 충분합니다. 추천 운동은 걷기, 수영, 자전거 등이며 특히 걷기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 가장 권장합니다. 운동 시에는 갑자기 무리하지 말고 점진적으로 시간을 늘려가세요. 처음에는 10에서 15분부터 시작해 점차 늘리면 됩니다. 예를 들어 75세 이복순 씨는 당뇨와 고혈압이 있었지만 집 앞 공원에서 10분 걷기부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재검사에서는 표정과 건강 상태가 크게 개선되었고 검사 수치도 좋아졌습니다. 운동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한 정거장 일찍 내려 걷기 같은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세요. 고위험군 주의 사항. 가족력. 가족 중 췌장암 환자가 2명 이상이거나 유전성 췌장암 증후군이 있는 경우 위험도가 9에서 18배 높습니다. 당뇨병 환자, 특히 50세 이후 새로 생기거나 기존 당뇨가 갑자기 악화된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성 췌장염 환자. 만성 췌장염은 췌장암 전구병변이 될 수 있어 정기 관찰이 필요합니다. 흡연자. 흡연은 췌장암 위험을 2, 3배 높이므로 지금이라도 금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위험군이라면 1년에 한 번 정기검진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예방법을 실천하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80%만 실천해도 충분한 효과가 있습니다. 생활습관 개선 사례. 72세 조병기 씨는 처음 방문 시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을 모두 앓고 있었고 체중은 90kg 이상, 하루 담배 한 갑을 피웠습니다. 나이가 많아 바꾸기 힘들다고 생각했지만 작은 습관부터 하나씩 바꾸도록 했습니다. 금연 클리닉 도움으로 3개월 만에 성공. 식습관 개선. 흰쌀밥 대신 현미, 고기 줄이고 채소와 생선 늘리기. 운동. 집 앞 공원에서 걷기, 처음 10분에서 6개월 후 1시간 가능. 물 마시기. 핸드폰 알람으로 2시간마다 한 컵. 결과는 체중 75kg, 당뇨약 감소, 혈압과 콜레스테롤 정상화. 20대 때보다 건강해졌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리 및 권장 사항. 몸이 보내는 5가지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병원을 찾으세요. 고위험군이라면 정기적인 3가지 검사를 받으세요. 생활 예방법을 조금씩 실천하면 큰 효과가 있습니다.
정기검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특히 50세 이후 고위험군은 더욱 필요합니다. 가족과 건강 대화를 나누세요. 가족력이 있거나 최근 이상 증상이 있는지 확인하고 정기검진 시점을 점검하세요. 췌장암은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닙니다. 조기 발견 시 80% 이상 완치 가능하며 예방도 가능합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작은 실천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물 한 잔 더 마시기, 계단 이용, 금연 같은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세요. 정기 검진도 잊지 마시고 주변 60세 이상 가족이나 친구와 공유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다짐을 나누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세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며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